아, 아, 안녕하세요. 어, 이게 일 패인데요. 에, 어이구? 예, 일 패인데 우선은 기본적인 방법은 이거하고 똑같아요. 왼쪽에 어제 첫 번, 처음 tactic이거든요? 처음 tactic인데 달라진 거라고는 여기 법사에 분류도 하는 사람밖에 달라진 게 없어요. 그리고 우측에 세 명, 좌측에 세 명이 있고요. 이게 중요한 거는 어, 얼음 심장하고 불타는 혈액을 인계를 할게요. 그 인계를 하는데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전이를 시키면 그 사람들도 피가 많이 빠지는 줄 알았는데 이건 뭐 그냥 피 빠지는 건 거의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 정도로 약하고 거기다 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비호하고 빙하작용 그거 두 개 전에 해제를 하는 걸로 하고요. 나 그 전에 웬만하면 다 옮기는 걸로 해요. 양꾼이든 조드든 간에 자기가 걸렸다고 하면 다른 딜러 분들한테 옮겨주시면 돼요. 예, 왜 그러냐면 두, 저, 데미지 적용이 두 배예요. 그냥 무빙 일 초 하면 사십 초 동안 데미지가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예, 조드분이든 양꾼분이든 할게요. 그리고 이 그 과부하하고 이제 남은 게 중력핵 이거 갈리거든요. 사실 중력 제가 봤을 땐 과부하는 크게 위협적이지가 않아요. 데미지 도트 데미지가 만씩 들어온 이 초마다 만씩 들어온다고 쳐도 전이 세 명 정도 돼도 어떻게 힐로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중력핵이에요. 중력핵이 잘못해서 전이가 돼버리면 이속 감소에다가 시전 시간이 백 퍼센트가 증가해요. 힐러가 그거 걸리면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주, 거기다가 이속 감소가 있기 때문에 중력핵자는 웬만하면 많이 움직이진 않을게요. 그리고 처음에 가부하부터 오잖아요. 가부하부터 오고 나서 중력핵이 오니까 어딨냐. 어, 예. 과부하 오고 나서 중력핵이 와요. 중력핵. 이렇게 오기 때문에 만약에 과부하 대상자가 과부하가 한 명이 걸렸어요. 여기. 그리고 중력핵이 만약에 이렇게 걸렸다고 하면 중 과부하 과부하 대상 우선 이거 없앨게요. 과부하 대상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대기를 타고 있어요. 대기를 타고 있다가 중력핵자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면 이 대상자 분이 그냥 가주셔서 해제를 그 해주시면 돼요. 이게 사실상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과부하는 문제가 되질 않아요. 데미지가 보니까. 근데 중력핵이 시전 시간이 증가돼 버리면 우선 비오 때 딜러가 중력핵 전이가 돼버려서 시전 시간이 감소돼 버리면 비오 때 위험하실 수 있죠. 안 깨지니까. 예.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그걸 떠나서 사실 예, 과부하고 중력핵이 있으면 사실 제일 헷갈리는 부분은 이거 두 개잖아요. 이거 두 개 빼고는 만약에 이렇게 두 개 과부하 걸리신 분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이쪽에 걸리면 두 명이 붙으시면 되고, 예, 두 분이 이렇게 붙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와도 중앙으로 그냥 가, 가시면 되죠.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가장 중력핵하고 과부하 가장 큰 그 무빙은 이, 이 이거죠, 이거. 이게 가장 중요한데, 만약에 얼어, 예, 이 중력핵 대상자가 가만히 있는다고 치면 사실상 얼어 과부하 대상자가 이렇게 무빙을 한다고 해도 얼어붙음 있잖아요. 얼어붙음 대상자가 여기에서 막 이- 얼어붙음 풀려고 이렇게 가다가 둘이 전이가 된다고 해도 힐로 버틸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중력핵 대상자가 이거 푼다고 오다가 다른 분들한테 전이를 시키면 이제 그게 공대 전이가 그 공대 전멸로 갈 것 같아요. 우선은 중력핵은 최대한 전이를 안 하고 과부하는 과부하도 최대한 전이를 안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전이를 해도 중력핵보다 위험하지가 않으니까 과부하 대상자가 최대한 무빙을 하는 걸로 할게요. 어, 말 좀 길었고. 이렇게 과부하 대상자, 중력핵 대상자가 있죠. 그리고 얼, 얼어붙은 심장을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짜잔. 얼, 얼음이죠? 얼음. 얼음 대상자는 어떻게, 어떤 식이냐면, 만약에, 음, 여기에 끝에다가는 힐러를 둘 거예요. 힐러를 둘 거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는 법사가 저쪽에 있으니까 냥꾼하고 흑마가 되겠죠? 이유는 아실 거예요. 냥꾼하고 흑마가 그나마 무빙이 좋으니까. 아니, 냥꾼이 아니라, 어, 조드가 낫겠네요. 무빙 딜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뭐 나머지 두 클래스 오겠죠? 신기라든지 수사는 아니고 신기 냥꾼. 네. 이렇게 올 것 같고요. 얼어붙은 심장이 우선 있으면 이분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음, 이분이 이렇게 갔다가 뭐 대충 이렇게 갔다가 뭐 그냥 이건 정하, 따로 정하, 아, 정할 필요 없이 그냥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는 개인적으로 무빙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힐러한테는 굳이 전이시킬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력핵 대상자하고 그런 사람한테 전이되는 거 최대한 피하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사실 이렇게 하면 제가 봤을 때 일 패는 문제가 없거든요. 예, 그러면 이거 과부하 다음 오 초 후에 중력핵 온다는 거 얘기했죠? 과부하는 이 초 후에요. 다시 이 초 후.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해 드려야 될 거는 비호죠. 비호. 이게 사실 아까 어제 제가 잘못 설명해 드린 것도 있는데 얼음 심장하고 불타는 혈액 보시고 그냥 알아서 딜을 하세요. 이거 딜 조절을 나중에 하면 되는 거고 얼음 심장하고 불타는 혈액으로 최대한 딜을 많이 뽑는 걸로 해요. 저 어제 제가 어느 분 말을 약간, 약간 무시하고 그냥 닭딜 하는 걸로 해봤는데 굳이 위험 요소를 둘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얼음 심장하고 불타는 혈액으로 전이가 쉽다는, 쉽-, 쉽게 되니까 그때는 몰랐지만 이게 되니까 저렇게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첫 비호 때는 고수, 두 번째 비호 때는 천수, 세 번째 비호 때는 뭐 모르겠어요. 예. 이거 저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누룽지님은 신사를 타셔야 될 것 같아요. 신사. 한번 신사를 타보시고 나중에 삼 패가 정말 이거 수사 아니면 답이 없다. 그때만 수사를 탈게요. 삼 패가 진짜 답이 없다. 그때만 수사. 신사가 좋은 점은 많죠. 여기 무빙이 필요한데 특히 이 페이지 때 아실 거예요. <laughs> 동영상을 보시면 설명도 드리겠지만 그 다음에 어, 많이 찍었다 너무.
음, 그 다음 설명드려야 될 거는요. 이 페, 이 페인데요. 이 페. 이 페를 설명을 드리자면 이걸 빼고 이 페는 우선 기본적으로 상계를 아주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상계? 상계를 왜 열심히 해야 되지? 상계보다는 중요한 건 그거지. 아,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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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이렇게. 이렇게 뭐 대충 어떻게든 상계가 돼 있을 거예요. 탱커는 마찬가지로 그냥 무빙이 필요하긴 한데 최대한 알아서, 알아서 움직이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그때 똑같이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시던지 아니면 채우리하고 주-, 그 접지 따라가시면 되고요. 아, 이거는 됐고, 딜이 문제가 뭐냐면요, 얼음하고 불이에요. 얼음, 불. 이게 불이라고, 불 바닥이라고 치면 얼음이 있겠죠? 얼음이 말루리아 삼 패처럼 임의의 대상자 바닥에, 임의의 대상자 하여튼 바닥에 깔려요. 바닥에 깔리는데 이 얼음이 한 명만 엄청 쫓아가요. 한 명 대상을 만약에 이 분을 찍었다 싶으면 이분이 이렇게 아무리 무빙을 해도 계속 쫓아오는 형식이고요. 점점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이거 얼음 생기고 나서 일정 시간 지나면 불바닥이 생겨요. 다른 대상한테. 그러면 이게 meteor가 떨어지고 불바닥이 이렇게 생기는데 얼음을 이렇게 이동 경로를 얼음에다 적어주시면 이렇게 무빙을 하다가 이렇게 얼음하고 불하고 겹치게 되면 사라져요. 이것밖에 없어요, 사실. 그 대상자 무빙만 확실하게 해주시면 되고, 이것 때문에 제가 신사를 찾아달라고 한 거예요. 이거하고 아까 일 패 때 전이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삼 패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삼 패가 되는데 십이 분 오케이. 삼 패가 되면 어, 딜, 딜, 딜. 사실상 제가 봤을 땐 삼 패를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갈 거예요, 아마. 달라진 게 없어서. 처음에 보스성하고 템 밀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딜, 딜, 딜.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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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러가, 원거리 딜러가 사, 칠, 네 명이죠? 힐러가 최대한 중앙에 있어야 되는 이유가 무빙을 많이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 무빙이 제일 편한 조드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이동 경로를 약간 설명해 드릴게요. 이동 경로는 우선 거점이 있을 거예요. 거, 거점 일. 뭐 거점? 거점이라고 표현하기 좀 뭐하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삼, 이. 그러니까 이건 시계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어, 따로 시간만 끄는 거긴 한데, 예, 오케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가게 되면 바닥을 깔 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간이 십사 분. 다음 편에서 봬요.